장착은 금방 끝나요. 사륜이 근데 사장님 이건 연비가 많이 안 좋아서 하시는 거예요 지금?
아니, 그거보다는 이제 연비는 두 번째고요. 이제
힘?
그쵸, 출력이 좀 나아진다는 게 그게 매력이죠. 그렇다고 뭐 튜닝을 할까 뭐 그런 생각은 전혀 안 하고요.
<laughs>
이거 해봐야 뭐 성적이 없으니까.
힘은 많이 달라져요. 근데 수동이어서 그렇게 힘 딸리고 그러진 않을 것 같은데.
지금 아니 이제 좀 그 승용차 디젤하고 비교하면 이제 많이 땡기죠, 오르막에서. 이게 차가 안 간다는 거.
그게 있어요?
예, 원래 체지 못하는 겨. 그냥 짐을 실었을 때는 그냥 그러려니 하는데 짐을 안 실어도 원래 체지를 아니요, 이게 떨어져요, 속도가 자꾸. 오르막에서.
밀어주는 게 없구나.
예, 예.
타락이 아예 없나 보구나.
그건 어차피 화물차 특성은 그대로 있으니까 그거는 뭐.
오늘 한번 해보시겠어요?
아니, 이게
그냥 가시겠어요? 해보셔야 될 것 같은데? 마음에 안 들면 또 그때 수정이나 조정이라도 해드릴까?
아, 이거 조정을 하는 거죠?
아니, 원래 다 이렇게 장착을 하는데 사장님이 이제 운전을 해보시고 마음에 들느냐 안 드느냐 중요하지.
예. 아. 그저는 거의 반품이 없어요. 또 저는 뭐를 하더라도 그냥 다녀요. 설령 이상이 있더라도.
아, 그러면 안 되지.
<laughs> 예.
저희들은 이상했으면 다 환불 해드려요. 본인이 마음에 안 든다는 것도.
많이 생각을 했죠. 이게, 아, 정말 그럴까. 처음에는 이걸 샀는데, 에이, 설마, 에이, 설마 했는데. 근데, 아, 이거를 정말 차주하고 이걸 합의하에 이렇게 찍었나? 그런 생각도 해보고 처음에는, 아니, 아니다. 이거는 모든 사람 다 짤 수는 없다.
그렇죠. 그 많은 편수를 어떻게 다 짜?
예. 그러니까 그걸 못 믿는 거야, 사람들은 이거를.
예.
짜고 하는 줄 알고.
뭐 짤 수가 없어. 그 많은 걸 짜고 있으면 댓글에 난리 나지. 이게 계속 바뀌어요, 차가. 타면 탈수록.
아,
왜냐면 얘가 이 상황에 갔을 때 이걸 학습하는 거고, 또 저 상황에 갔을 때 저걸 학습을 하잖아요. 계속 얘들이 학습해 가는 거거든요. 장기적으로 한 15일 이상.
아,
그러면서 얘들이 다 학습을 하는 거기 때문에 계속 좋아지는 거죠. 오늘은 사장님이 돌아가시면 그 길만 얘가 학습할 거 아니에요. 거기만.
예.
근데 내일은 또 다른 데 가면 또 다른 코스를 학습을 하는 거고. 그러니까 계속 좋아지는 거죠.
그래서 왼쪽으로 가십시오, 사장님. 사장님 1단 출발하신가요? 2단 출발하신가요?
일단.
1단 출발로 원래 사용하실 때?
예.
예.
시원.
연비는 10.9 찍으시네. 이게 사륜이라. 그냥 느낌은 솔직하게 말씀해 주시면 돼요, 사장님. 안 좋으면 안 좋다고 솔직하게 말씀해 주시면 돼요.
예. 우회전은 직진.
우회전해서 직진하시면 돼요. 자, 언덕길 갔다가 유턴해서 오시면 되겠더라고.
600m 앞에 시속 50km.
여기 후방 카메라 아예 키고 다니시구나.
네.
그 뒤에 집 있어 안 보이니까, 그죠?
이제 산에 가면은 늘 켜놓는 게 좋더라고. 근데 좀 뭘 모르는 사람들은 또 뭘 키고 다니냐고 하는데,
네, 그래요. 맞아. 백미러가 안 보이니까 제가 키고 다니는 게 나을 것 같아.
좀 운전에 대해서 좀 아는 척하는 사람들이 더러 있어요. 그냥 좀 자기 취향인데 없어도 운전하죠. 핸들커버 없다고 운전 못하는 거 아니니까.
그래도 차를 깔끔하게 잘 사용하시네.
좀 애착이 좀 있는 편이에요.
그러니까 이렇게 깔끔하지. 안 그러면.
그러니까 누가 잠깐 차 이동시킨다 해도 안 된다고.
차도 이제 42,000km 타시고.
5만 이상을 탔어야 돼요, 원래는요.
아우, 아,
일하는 거로 따지면. 근데 이제 운행을 덜 해서
음,
보통 나가면 200km 전후로 타거든요. 그러니까 왕복 한 400km 이렇게 보는데
음. 여기가 대학병원이라 구급차 응급하고.
아, 나아진 느낌은 있어요, 또.
그죠, 사장님?
이제 힘을 덜덜덜 해야 되는데, 그러니까 미리 한 단 더 올렸을 때 기어를.
예, 예. 그렇죠.
예. 그러니까 이제 금방 힘이 딸리는 걸 느꼈었는데,
수동 차량도 이렇게 변해갑니다, 사장님. 아, 1단에서 6단까지 내려면 힘들겠어요. <laughs> 1단에서 6단까지 내려면 5단계 하면 좀 더 나은데 6단계 하라. 아니, 저기서 유턴하셔갖고 언덕길 쭉 타고 올라가 보세요.
많은 게 재밌잖아요, 운전은. 저기, 큰 차 같은 경우는 오토도 12단이니까요.
예, 12단.
예.
예.
근데 일반적으로 출발할 때는 3단 출발을 하거든요. 그래서,
이 차는 2단 출발이 안 되던가요, 사장님? 힘든가요?
예, 뭔가 딸리는 것 같은 느낌이 이제 반클러치를 더 써야 돼요, 그러면 또.
아, 예.
근데 그게 좋은 방법이 아니라는 거를 제가, 예, 알고 있었기 때문에요.
아니죠. 당연히 아니죠. 예. 반클러치 있으면 디스크 산발이 금방 나가버려요.
예.
언덕길 어떠시던가요?
나아진 느낌은 있어요.
아, 예.
예. 뭐 이렇게, 아! 아! 소리는 아닌데, 예, 일단은 일부러
<laughs> 예, 예, 예. 조금씩 변화가 생기기 시작하면 계속 변화가 되니까.
RPM 일부러 더 썼는데, 평상시보다는.
예. 예.
예, 엔진 안 떨어요, 지금.
그렇죠.
RPM을 적게 쓰고 일부러.
예. 일부러 RPM을 적게 쓰셨는데 사실 좀 떨어야 되고 시동 꺼질 정도로 떨어야 되는데.
예. 예, 안 떨어요, 지금.
예.
이제 또 일 나가보시면 또 바로 아시겠네.
예.
야, 신호도 제대로 지키시고. <laughs>
예.
아, 역시 이렇게 키워놓으니까 훨씬 낫네. 뒤에 보이고.
네, 바로 그냥, 예, 차가 없으니까 바로 그냥 운전이 취미라요.
그러니까 확인 가능하고. <laughs> 그러세요?
예.
아, 운전을 굉장히 좋아하시구나.
이제 그 택시 한 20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화물차 대형차를 했었어요, 잠깐.
아, 예. 예. 완전히 운전해서 베테랑이시네.
근데 너무 힘들어요, 화물차가. 너무 힘들어요. 그 덤프로다가 운전 배워서 좀, 그 다음에 화물차로 좀 했었는데 못 하겠더라고요.
운전을 업으로 하시는 분들이 힘들어요.
예.
계속 운전만 한다는 것도.
그대 사랑하는 난 행복한 사람.
전화가 무지하게 옵니다.
예. <laughs> 운전하시고 오면 전화 받으시냐고 이야기 못 하시고.
<laughs> 예. 옛날에는 시즌기도 전화를 받았는데 지금은 이제 전화를 안 받아요.
예.
대신에 이제 시즌 끝나고 나면 제가 전화를 드리죠.
아, 먼저 번에 제가 통화를 하니까 안 받으시길래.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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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대신 나중에 전화를 드려야죠. 다시 또. 근데 또 계속 일이 있어버리면 까먹어버려요. 전화 못 드려버려요.
예. 그럼 조금 다시 뭐 건들 필요는 없는 거죠, 그냥.
네, 없어요, 사장님.
예.
이제 장착하는 방법이 여러 가지 있기는 있어요.
예.
근데 이제 이 방법이 최적화된 방법인데 이렇게 해드리는 건데, 예를 들어 사장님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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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아, 위치예요? 어느 위치에다 하느냐.
좌회전 하시면 돼요. 또 사장님 타시다가 궁금한 거 있으시면 언제든지 전화 주십시오.
예.
저 사거리에서 저 내려주셔도 돼요, 사장님.
아, 그쪽으로 가셔야죠.
아니, 바로 걸어가도 돼요, 사장님. 바로 여기입니다.
아니, 괜찮아요.
<laughs> 자, 사거리에서 우회전 하시면 돼요.
그 내비를 찍었더니 뒤로다가 안내 하더라고요, 아까.
한 번씩 못 찾는 내비들이 있더라고요, 사장님.
예, 이 앞으로 한번 뒤에서 다시 이렇게 나갔어요, 저는.
이게 다른 분들도 오실 때 한 번씩 내비 찍고 오시는데 못 찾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한 번씩.
좋은 제품 만나서 잘 쓰면 그게 행복이지.
아이고, 맞습니다. 사장님 너무 고맙습니다.
네.
아, 사장님 감사합니다.
네네.
네. 또 전화 주세요.
네네.
네. 조심하세요. 네.